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양하세요에 이런 업데이트가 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한번 주작 업데이트 시리즈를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업데이트 소식이 아니고 가짜 업데이트로 만든 주작 방송입니다. 빵빠라빵빵. 순돌아, 순돌아, 내 친구 순돌아, 엄청난 소식, 대박 소식. 이번에 입양하세요에서 엄청난 업데이트가 됐어.
아유, 또 무슨 시덥잖은 업데이트겠지. 관심 없어.
아니야, 엄청난 거야. 이번에 펫 경기장이 생겼어.
아유, 경기장에서 뭐 달리기나 하겠지. 기대도 안 해.
아니야, 이번에 펫 대결을 한대. 펫 대결을 해서 이긴 사람은 진 사람의 펫을 가져갈 수 있대. 어때? 엄청나지?
무엇이라고? 진짜? 오, 대박이다. 대박 업데이트다.
순돌아, 그럼 어때? 빵신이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볼래?
대결 자신 있지. 이제부터 빵신의 쉐드는 바로 이 순돌이의 것이 될 것이야. 하하하하.
순돌아, 순돌아, 바로 여기야. 여기가 바로 펫 경기장이야. 얼른 와, 얼른 와.
아, 아주 멋있게 생겼는데 좋았어. 여기서 멋진 경기를 펼쳐보자고.
자, 여기 의자에 앉으면 돼. 여기 의자에 앉아서 펫을 조종하는 거야. 알았지?
와, 입양하세요 개발자들 요즘 일 안 하더니 이번에 제대로 일 좀 했네. 아주 대박 업데이트야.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순돌아, 빵신은 쉐드를 꺼냈어. 쉐드로 대결할 거야. 너는 어떤 펫으로 대결할래?
아, 나는 고양이, 네온 고양이로 할 거야.
에? 고양이? 아유, 그걸로는 상대도 안 되지.
네온 고양이 무시하지 마. 큰 코 다치는 수가 있다. 자, 고양아, 우리 화이팅하자. 우리 꼭 쉐드를 이기는 거야.
자, 그럼 빵신도 준비를 할게. 쉐드 돌격 앞으로! 섀도우 브레스! 하하하, 한 방이잖아. 봐, 이거 봐. 순돌아, 고양이로는 게임이 안 돼. 한 방에 나가 떨어졌잖아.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 고양이는 빵신이 가져가겠어. 고마워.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대로 물러설 수 없어. 이야, 나와라 나와라. 순돌이 최강 펫 박드 소환.
오, 좋아. 쉐드 대 박드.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시합이 되지. 쉐드 이번에도 부탁한다. 자, 쉐드 출동!
박드, 너도 출동이다.
이번에도 섀도우 브레스!
하, 이번엔 당하지 않아. 방어해라, 회오리 방패.
바로 반격이다. 분노의 회오리 스핀.
이번 공격 막기가 쉽지 않겠는데? 쉐드가 위험하다. 안 돼!
헤헤헤, 어때? 이 순돌이의 실력 대단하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쉐드 마지막까지 힘을 내는 거야. 쉐드 출동! 다이빙 내려찍기! 좋았어. 정신 못 차릴 때 마지막 필살기 공격이다. 섀도우 브레스! 순돌아, 이번에 좀 제법 잘 싸웠지만 그래도 빵신의 승리지. 그러면 박드는 이 빵신이 가져가겠다. 하하하하하. 아, 이번 업데이트 정말 마음에 든다.
아, 내 박트, 내 소중한 박트.
빵빠라빵빵빵. 펫 대결 시스템. 아, 이거 정말 업데이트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입양 개발자들아, 제발 이거 정말 진짜 업데이트 좀 해주라. 응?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